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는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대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 잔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를 범하는 죄가 있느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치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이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의 그 살을 상징하는 그 떡을 각각 받겠습니다. 각각 자리에서 우리 예수님께 감사하면서 떡을 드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몸을 상징하는 떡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찢기시고 영원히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과 신앙 고백과 경배의 시간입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살을 상징하는 떡을 준비한 모든 사랑하는 남의 종들에게 생명의 떡 되신 예수님과 영원히 하나 되게 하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영죽을 죄인으로 태어나 예수님의 피로 죄사함 받고 예수님의 생명으로 충만케 하시고 주님이 거하는 성령의 손으로 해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없이 살아온 모든 사활을, 삶을 완전히 회개하고 예수님께 오늘 이 시간 회개하고 돌아가고 더욱더 우리 주님을 사랑하오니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포도주를 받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들이 이 땅에 오셔서 내가 죄인이 했을 때 피를 흘리시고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를 인하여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를 인하여 살리라. 이것은 하늘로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피와 살을 상징하는 성찬에 오늘 동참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내가 죄인 되었을 때에 먼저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 그 사랑을 확증하셔서 감사합니다. 사랑 없는 세상이라 탄식하지 말고 나를 만드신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끝까지 승리하는 <clears throat> 광야에서 만난 우리 사십 명의 주의 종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곧 다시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